컨셉이요?
버논 씨부터.
네. 타이틀 뮤비 컨셉. 약간 그 브로드웨이 전광판.
음. 어, 나도 너랑 비슷해.
오,
나는 파티. 내가 생각하는 파티룩이에요.
멋있다, 멋있다.
<laughs> 왜 이렇게 입고 파티할 수 있잖아요, 저도.
이거 딱 그냥 우리 앨범을 그렸네요, 원우는.
네. 세미콜론.
세미콜론.
저는 폭죽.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합쳐져야
음.
그래, 이렇게 합쳐줘야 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합쳐져야 돼.
여기에 쭉 이게 팍 치면서 거기에 이제 이걸 싹 정리하면 세미콜론.
그렇지.
질 좋은 휴식을 취하는 나만의
음.
네.
다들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건 뭐지?
다 잠자는 걸 그렸습니다.
저는요, 이게 뭐, 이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티비예요.
단.
이게 소파고. 네, 저는 영화를 보고 있는 거예요.
오.
오, 좋다, 좋다.
오.
내 맘대로.
예, 내 맘대로.
너무 질문의 폭이 넓어서 네,
음.
그치, 내 맘대로 쉬는 게 제일 주제에 맞는 것 같긴.
그냥
맞아? 그럼 좀 추상적이게 가볼까?
이제 다 그냥 빨리 그리는 그 요령을 터득한 것 같아요.
어, 잊지 말고.
어, 이제 욕심을 버렸어.
그래요.
욕심 부려도 잘 그리지 못할 걸 알기 때문에.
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laughs>
눈을 찡긋하고 있는 느낌표 두 개의 캐릭터를 그렸습니다.
오, 되게 추상적이다.
저는요, 마치 뭐랄까, 내일 다시 아침 해가 뜰 때의 그런 설렘이랄까요?
너 해 뜨는 거 싫어하잖아, 다음날.
그쵸, 아무래도 해 뜨면 피곤하니까 그런 뭔가 새로움이 다가오는 그런 느낌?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저는 심장박동을 그렸네요. 크게 한번 뛰는 부분 심풍했다라고 표현해봤어요.
<laughs> 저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적었어요.
아, 감탄했어요.
저의 기대감을.
네.
어, 이백만 장.
이백만 장이에요?
<laughs> 이십 초예요?
글로 써도 되죠?
저희 자켓 사진, 단체 사진의 배경을 그렸고요. 포레스트 검프, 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달린 사람이 이 길에서 쉬었다고 하는데 이 길에 있는 저희 캐럿들과 저희 모습을 그려봤고 이 휴식기마저도 저희는 함께한다는 뜻을 어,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는 열심히 달려온 모든 분들에게 그대들은 최고였습니다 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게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고요. 잠깐 쉬어가도 된다라는.
저는 Just Do It라는 격언을 써봤습니다. 그냥 망설이지 말고 일단 저질러 보아라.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어, 아쉬워요. 진짜예요.
마지막은 질문 안 드릴 거예요.
야, 나 망했다 이거.
나랑 똑같은 그린 것 같다.
저는 아무것도 안 그렸습니다.
오, 제 시간을 헛보냈네요.
저의 뭘 아예
<laughs>
편히 쉬셨네요?
제 머릿속은 비밀이기 때문에.
오.
저는 무대 위에 서 있는 세븐틴을 그렸는데요. 일곱 명밖에 못 그려서 곱하기 이 빼기 일을 했습니다. 열세 명.
열세 명.
맞죠? 계산 나 틀린 거 아니죠?
저는 W 크게 써놓고 원우 적었어요. 거꾸로 해서 민규 적었어요.
아, 어,
오.
그다음에 S는 안 비싼데 쿱스 적고 가리고 버논.
아, 오,
잘 그렸네.
에이.
저는 민규랑 똑같은 것 같은데.
열세 명 그랬, 그랬네요.
네, 사실 요즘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던 팬미팅과 콘서트를 했었는데 캐럿분들이 계시지 않는 공간에서 무대를 한다는 것 자체가 힘도 안 나고 슬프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빨리 모두 다 건강해지고 이 상황이 좋아져서 캐럿분들 앞에서 무대를 하는 날을 상상하며 그려보았습니다. 네, 떠둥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따동이들.
네.
이 기회를 통해서 저희 세븐틴을 모르셨던 분들도 저희 세븐틴을 조금 더 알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너무 좋겠고요. 저희 세븐틴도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시청하고 계신 아직 구독을 하시지 않은 분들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띠링 띠링.
감사합니다.
안녕.
좋아요,
꼬둥이들 또 보자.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달아주면 네.
좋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Peace out.
구독, 좋아요 기가 막히게 하죠. W 좋아요와 아, 아 진짜 매너가 없어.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죄송하면 진짜 죄송해요, 진짜. 나 지금 혼자 하드 캐리 하고 있는데 지금.
아, 타이밍이 진짜 시트콤이야.
<laughs> 아, 정말.
어.
다 가, 다르네.
재밌는데 이거?